안녕하세요. 구담입니다. 지난 십이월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주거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 가구의 팔십구 점 육 퍼센트가 내 집을 보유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할 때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. 가구 특성별로는 청년 가구의 칠십구 점 이 퍼센트, 신혼부부 가구 구십이 퍼센트가 주택 보유를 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전체 가구 중 주택을 보유한 가구 비율은 육십일 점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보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그러나 같은 기간 청년 가구의 주택 소유 비율은 십삼 점 팔 퍼센트에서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청년 가구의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임대주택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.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청년 가구의 자가거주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갈수록 그 비율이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이천십칠 년에는 십구 점 이 퍼센트였던 자가거주 비율은 불과 오 년 만에 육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. 청년 가구의 주거비 부담도 상승했습니다. 월소득 가운데 얼마를 주택임대료로 쓰는지를 나타내는 월소득 대비 주택임대료 비율을 의미하는 알아이알은 지난해 십칠 점 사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십육 점 팔 퍼센트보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. 청년 가구는 월급의 거의 오분의 일을 임대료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. 최저 주거 기준에 미달하는 비율도 청년 가구가 일반 가구에 비해 월등히 높았습니다. 주택법에서 정하는 최저 주거 기준은 일 인 가구는 부엌을 포함한 방 한 개와 총면적 십사 제곱미터, 부부 가구는 식사공간 겸 부엌이 있는 방 한 개와 이십육 제곱미터 주택입니다. 지난해 청년층의 최저 주거 기준 미달 비율은 팔 퍼센트로 일반 가구 삼 점 구 퍼센트의 두 배 이상입니다. 피아이알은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 집을 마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뜻합니다. 전국 기준 피아이알은 육 점 삼 배로 이천이십일 년 육 점 칠 배보다 줄었습니다. 수도권은 십 점 일 배에서 구 점 삼 배로, 광역시는 칠 점 일 배에서 육 점 팔 배로 감소했습니다. 서울의 피아이알은 십사 점 일 배에서 십오 점 이 배로 늘어났습니다. 세종은 구 점 삼 배, 경기는 팔 점 구 배였습니다.
가장 필요한 주거지원 프로그램은 주택구입자금 대출지원 삼십사 점 육 퍼센트, 전세자금 대출지원 이십사 점 육 퍼센트, 장기 공공임대주택 공급 십일 점 육 퍼센트, 월세보조금 지원 십일 점 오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. 프로그램 만족도는 공공임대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가구 중 구십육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평가했으며, 만족하는 이유로는 저렴한 임대료 오십 점 사 퍼센트와 자주 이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가 삼십팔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.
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